봅시다. 좌표 평면 위에 점 P에서 두 직선에 내린 수선의 발을 Q랑 R이라고 한대. 야, 그럼 P가 알아 몰라? P 모르잖아. P가 모르니까 A, B라고 놓고 그럼 P에서 3x 빼기 y 플러스 1은 0까지 여기다 내린 수선의 발을 Q라고 하니까 그럼 PQ 길이라는 게 이 점에서 직선까지 거리를 의미하는 거잖아. 그치? 그럼 불러볼까 얘들아? 다 같이 루트. 다 같이 목소리가 둘밖에 안 들린다. 루트 10에. 그치. 마찬가지로 두 번째 직선은 x 플러스 3y 더하기 2는 빵이니까 그럼 P에서 여기까지 거리가 R인 거죠. 그치? 수선의 발을 R이라고 하면 PR 길이가 여기서 이 점에서 여기까지 거리를 의미하는 거니까 또 불러볼까? 루트 10. 아, 목소리가 다 안 들리는 것 같은데. 이렇게 해서 근데 우리 문제가 PQ랑 PR의 두 배가 똑같대. 그럼 여기다 2를 곱한 게 갖다 놓고 풀치면 대신 분모가 똑같지. 분모가 똑같으니까 절대값 3a 빼기 b 플러스 1은 2배 절대값 a 플러스 3b 플러스 이렇게 될 거고, 그치? 양변에 다 절대값이 있네. 어떻게 할까? 둘 다 플러스라고 하면 a 마이너스 7b 빼기 3은 빵 이고요. 둘이 마이너스라고 하면 웨이 플러스 5b? 아, 계산이 안 돼. 아, 4 마이너스 4 플러스 4 플러스 5. 두 번째가 되게 이쁘다. 이렇게 샥, 샥, 샥 이렇게 되겠지, 그치? 식이 이렇게 두 개가 나온다는 건 점 P는 x 빼기 7y 마이너스 3은 0 이나 x 플러스 y 플러스 1은 0. 요 두 직선 중 한 점 위의 점이어야 한다. 이런 얘기입니다. 여기까지 오케이? 자, 기역번. 이 문제랑 완전 쓰잘데기 없는 질문이죠. 둘이 수직이냐고 물어봅니다. <laughs> 기울기 얼마니? 3이고요. 기울기 마이너스 3분의 1이니까 기역번 그냥 참이죠. 열심히 풀어놓고 기역번 봤는데, 그치? 아, 기역번 먼저 볼걸, 그치? 자, P가 나타내는 도형은 두 직선이다. 봐봐요. P가 나타내는 도형 구하니까 두 직선이 맞아요. 그쵸? 그러니까 좋게 디귿번. 두 직선은 마이너스 2분의 1, 마이너스 2분의 1에서 만나냐 물어보니까 얘네들 교점 구해보시면 되겠지? 그래서 뭐 나오면 답이고 아니면 망고, 그치? 디귿번 해보시면 맞나봐. 답 5번이라고 써있어요. 자.